저희 군대 있을 때는 특급 전사였어요.
특급 전사가 뭐예요?
아니, 특급 전사는 이게 뭐 쭉.
내 갑분싸 표정.
아, 이게 막
<laughs>
이런 이런 거 있어요.
우찬이, 우찬이 좀
예.
잘 모르겠는데.
불러와봐.
아, 외찬이 갔어.
그런 에이스 군인한테 뭐 뭐랄까 뭐 특별 칭호랄까
그 묘하게 있다니까 약간 대놓고 닮진 않았는데
인정, 뭔가 있긴 해.
뭐 함께였었는데, 아 지금은 막 회사 다니느라 그래도 뭐 유지하려고 꾸준히
어깨도 우찬이급이네. 나 어깨는 우찬이한테 안 되긴 한다.
딱 한 놈만 빼고요.
말이 왜 이렇게 많아?
그 한 놈이 다 지나갔으니까 추억이다 하는 거지.
언제까지 군대 얘기한
몰라?
이게 뭐야? 그래서 모태솔로를 벗어나는 게임이야?
모르겠어요. 저도 결말을 몰라요. 어떡해요?
칭찬해, 칭찬 가자.
칭찬을 왜 한다고?
아니다, 지, 지금
아!
유미 씨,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
아니다. 아,
그러니까 지금 아니야.
모르겠지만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
아!
갑분싸
너무 아름다우셔서 눈길을 뗄 수가 없어요.
아, 갑자기요?
아 갑분싸야. 아, 망했어.
주변에 여자가 별로 없나 봐요. 전 제가 그렇게까지 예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.
어떡해요?
더 가보자 그냥. 간 김에 더 가자.
질러! 나 경주마야! 어디에요?
머리카락 가자.
없어요. 눈, 코, 몸매.
코로 가자.
유미 씨는 코가 참 예쁘신 것 같아요.
근데 코 아닌데? 눈이 더, 눈이 더 나, 눈이
제 코요?
네, 코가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.
아닌가?
저는 제 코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
갑분싸.
이쪽이 마음에 안 들어서.
어, 무서워. 수술하면
진짜 진짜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만해.
남자들은 그런 코보다 유미 씨 같은 코 더 좋아해요.
뭘 안 해도 된대, 자꾸.
남자 때문에 수술하려는 건 아닌데요. 제 얼굴이니까 개인적인 만족이죠.
수술하면 얼마나 아플까? 여드름 짜는 것도 아픈데.
아, 꼭 수술하세요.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꼭 수술하세요.
아까는 수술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.
<laughs>
아, 네, 그러니까.
개귀엽네.
그럼 수술하지 마세요.
어떡해요, 형?
더 가자 그냥. 끝장을 봐 그냥.
주변에 남자들이 가만 안 놔뒀을 것 같아요. 유미 씨 주변에 남자들 많죠?
예, 근데 이 캐릭터 망했다 다시 키우자 그냥.
아, 별로 없어요.
처음부터?
어, 아니야, 그냥 아니야. 그냥 계속해. 처음부터 가면
진짜요? 물어보고 그랬을 것 같아요.
망하긴 했어, 이미. 능력치 이상해졌어.
십만 계약형?
그런 적이 있긴 한데.
십만 캐야, 십만 캐.
그렇죠. 있죠. 얼마나 많이 물어봤어요?
메이플 올인 법사 이런 거야?
한 열 번?
삭제해야 돼.
아니 아니 백 번?
법산대 힘으로 다 찍었어.
아, 그렇게 많이 물어보진 않았어요.
법산대 힘으로 다 찍은 급이야, 그냥.
유미 씨 전 남자친구들 진짜 불안했을 것 같아요.
방캐야.
이렇게 아름다우셔서.
칭찬은 감사하지만 적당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?
어? 아니
놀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아 지금 쑥스러워서 그러시는구나.
야, 하지마, 하지마! 아이고!
알겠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아이, 쑥스러운 말씀하시.
내일이 있을까? 근데 저분은 왜 집에 안 가는 거예요?
날씨가 참 좋네요.
음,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.
<clears throat> 유미 씨 손이 되게 예쁘시네요.
진짜 그만했는데 왜 또. 아, 손금 봐주기 하지마! 하지마! 씨. 존난데?
유미 씨는 생일이 언제세요?
전 겨울이요.
겨울에 태어나셨구나. 그래서 성격이 그러신가 봐요.
네? 뭐가요?
아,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성격이 차분하다고 하더라고요. 겨울에 <laughs> 그럼 유미 씨는 생일날 뭐 하고 노세요?
뭐 하셨는데요?
그냥 친구들이랑 술 마셨어요.
<laughs> 표정, 표정이 표정이 진짜
생일 파티 하셨군요?
생일 파티라고 하기엔 아무도 제 생일 몰라서.
연기 연기가 아니겠지 저거는? 진짜로 진짜 표정인데. 저거 촬영하다가 진심으로 열받은 표정인데.
그건 생일 파티가 아닌데.
딱 한 명이 생일 선물 줬어요.
누구요?
엄마.
아, 엄마요, 엄마.
와, 진짜야. 아, 갑분싸.
여, 역시 엄마밖에 없죠.
씨.
오, 아니 클린저 아무도 안 들어? 캐틀럭스인데? 이 사람들 목숨이 두 개야?
나?
적팀 목숨이 두 개냐고.
왜요?
캐틀럭스인데 클린저를 안 되는데?
상대가 나잖아요.
너니까 안 될만하다 근데.
그니까.
앞을 디큐잖아.